자, 이상기체 방정식 다음 이야기로 기체화학량론이라는 개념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뭐 중요한 거는 딱 요것만 일단 기억하셔도 되겠는데요. 이상기체 1몰의 표준 상태에서의 부피가 어떤 기체건 상관없이, 기체의 종류와 상관없이 22.4리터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기체 1몰은 표준 상태, 여기서 표준 상태는 0도씨 1기압이죠. 0도씨 1기압 이런 상태에서는 부피가 어떤 기체건 기체의 종류와 상관없이 22.4리터에 해당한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몰 부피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체의 종류가 달라지면 질량은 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1몰이라고 하는 기체가 존재할 경우에 그 기체들은 종류와 상관없이 부피가 다 동등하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걸 이용해서 무엇을 측정할 수 있느냐? 바로 특정 온도와 압력에서 기체의 밀도를 알고 있으면 그 각각의 몰 질량을 계산할 수 있다, 그 얘기죠. 바로 앞쪽에서 배우셨던 이상기체 방정식 있죠. PV는 nRT. 그 공식을 이렇게 P에 대한 공식으로 변환을 시켜서 이항 정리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nRT라고 되어 있는데 이 N이 바로 몰수잖아요. 이 몰수는 몰 질량으로 질량을 나눈 값이 몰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몰 질량으로 질량을 나눈 요 값을 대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몰 질량을 여기가 분모에 있으니까 밑으로 내릴 수가 있죠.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지고 이렇게 써주게 되면은 V 곱하기 몰 질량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V분의 M이 바로 밀도가 돼요. 부피분의 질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V분의 M을 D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몰 질량에 대한 식으로 이항 정리해주면은 밀도를 이용해서 몰 질량을 계산해낼 수 있는 공식으로 변환이 가능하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체 밀도를 알고 있으면 부피는 어차피 다 동등하기 때문에 질량값을 이용해서 그 질량값에 대한 그 몰 질량을 이렇게 측정할 수 있다. 그걸 설명하는 것이 기체 화학 양론입니다. 그러니까 기체들은 부피가 동등하다는 거. 같은 온도, 같은 압력 조건에서는 어쨌든 모든 기체가 부피가 거의 똑같다. 그걸 이용하면 밀도만으로도 바로 어떤 기체인지를 알아낼 수도 있다. 뭐 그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게 기체 화학 양론에 관련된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으로 돌턴의 부분압 법칙이 등장을 하는데요. <clears throat> 이 돌턴의 부분압 법칙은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용기 속에 기체 혼합물이 들어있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기체 혼합물이 가지고 있는 전체 압력은 각각 기체가 따로따로 있을 때 압력들의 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만약에 어떤 용기 안에 A 기체도 있고 B 기체도 있고 C 기체도 있고 D 기체도 있다고 합시다. 이때 A 기체만이 가지고 있는 압력하고 B 기체가 가지고 있는 압력, D 기체가 가지고 있는 압력, C 기체가 가지고 있는 압력들을 다 합산하면 이게 전체 압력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걸 식으로 이렇게 바꿔서 쓰게 되면은 전체 압력은 결국 1번 기체의 압력 더하기 2번 기체의 압력 더하기 3번 기체의 압력, 이렇게 해서 기체 혼합물들의 각각의 압력을 다 합친 게 바로 전체 압력이 되니까 요 P에 대한 식을 앞에 있는 이상기체 방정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V분의 nRT로 바꾸게 되면요. 그 V분의 RT는 일단 다 똑같다 그러고 볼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이 같은 용기 안에 들어있으니까 부피가 다 똑같죠. 그 다음에 R은 상수니까 변하지 않을 거고 온도가 똑같다고 한다면은 여기에 있는 것들은 전부 상수가 돼버립니다. 상수. 그래서 상수항을 이렇게 빼내가지고 뒤에다가 빼내가지고 앞에다가 놔두면은 결국 그 전체 압력을 갖다가 뭐에 대한 식으로 바꿀 수가 있느냐? 바로 몰수의 합산으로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기체 종류랑 무관하게 들어있는 각각 기체들의 몰수의 합이 결국 전체 압력을 나타내는 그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 돌턴의 부분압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동일한 용기 안에 들어있는 각 기체의 몰수비에 비례해서 압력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이 돌턴의 부분압 법칙을 소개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상기체 혼합물에서 각 기체의 종류나 조성은 의미가 없고요. 입자 전체의 개수가 중요해요. 이 개수가 중요하다는 얘기가 바로 몰수가 중요하다 그 얘기죠. 몰수가 곧 개수를 의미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상기체는 입자 자체의 부피를 무시하고 입자 간 인력을 무시하게 되니까 일단 이상기체의 경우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사실 실제 기체는 조금 달라진다고 그랬죠. 실제 기체는 입자 자체의 부피도 조금 있고요. 입자 간 인력도 약간은 있기 때문에 이건 이상기체에만 적용시킨다라는 얘기고요. 몰 분율을 이제 여기서 소개를 하게 되는데 한마디로 전체 몰수분의 그 특정 기체의 몰수, 그게 바로 몰 분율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A 기체가 <clears throat> 1몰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B 기체가 뭐 2몰이 들어있고, 그 다음에 C 기체가 또 2몰이 들어있다라고 가정합시다. 이때 A 기체의 몰 분율을 계산해보자. 몰 분율 이렇게 얘기한다면은 별건 없습니다. 이거 전체를 다 더해서요. 5몰이죠. 5몰분의 얘가 1몰이니까 5분의 1, 다시 말해서 0.2가 바로 A기체의 몰 분율이 돼버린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몰 분율은 결국 전체 몰수분의 그 특정 기체의 몰수인데, 앞쪽에서 이 공식이 있었죠. 전체 압력이 각각의 압력과 똑같은데 이 압력비는 결국 몰수비하고 똑같다고 볼 수 있고요. 그로 인해서 공식을 이렇게 변형을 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 전체 압력 중에서 특정 기체가 가지고 있는 압력을 몰수비로 똑같이 비율로, 같은 비율로 이렇게 유추를 해낼 수가 있다라는 것을 그래서 돌턴의 부분압 법칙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몰수만 알아도 압력도 알 수 있고, 또 압력만 알아도 몰수도 알 수 있고, 이렇게 식들을 변형해 가면서 사용하는 거, 요거를 이제 연습을 해 두어라, 그런 얘기를 여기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